취준생 브리핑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입니다. 취업준비 구직활동 테크트리 1번, 그러니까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무엇일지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주제를 갖고 와봤습니다. 취업준비 구직활동, 언뜻 보면 비슷한 것 같은데 상당히 다르거든요. 뭐가 다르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큰 차이가 있어요. 구직활동은요, 지금 채용 공고를 검색을 하면서 뭔가 보면서 아, 나 여기 넣어야겠구나 해서 자소서 항목을 체크하고 실제로 지원하기 위해서 하는 여러 가지 취업활동을 저는 구직활동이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 보통 우리가 취준이라고 이야기하는 취업준비 뭐가 다를까요? 생각보다 구직활동에 나서는 취업준비생이 많지는 않아요. 취업준비는요, 우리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필요한 어학 점수를 좀 확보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학점을 좀 부족하니까 채운다거나 또는 비교과 활동이나 대외 활동이라던가 여러 가지, 그러니까 아직 취업에 막 필요한 거라고 생각돼서 막 급한 건 아닌데 일단 취업이란 걸 해야 되기 때문에 뭔가 하고 있다, 취준이에요. 자, 그래서 이 차이는요, 계속 취준만 하면요 구직활동으로 못 넘어가거든요. 자, 이 넘어가는 거를 결정하는 거는 본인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옆에서 저 같은 취업 전문가, 코치 이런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도요, 결국 내가 빨리 이제는 지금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취업을 해야겠다. 그러니까 일종의 뭐 나쁜 말로 하면 타협인데, 그 정도 내가 어느 정도 와서 구직 활동을 시작하겠다, 여기까지 끌고 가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여기까지 끌고 오는데 대부분 취업준비생들이 저 잘 모르겠는데요 하는 이유가 바로 직무가 없어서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학생들을 만났을 때 가장 먼저 취준의 1번으로 직무를 설정하는 거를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테크트리 1번이라고 했잖아요. 직무를 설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전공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직무, 그리고 전공을 하진 않았지만 내가 좋아하니까 할 수 있는 직무, 여러 가지 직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직무를 설정을 해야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가 딱 결정이 돼요. 이게 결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지금 이제 주변에서 보니까 사람들이 취업 준비를 한다고 해요. 어학 점수가 필요하다고 해요. 야, 요즘 해외도 좀 다시 나가던데 뭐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이러한 것들이 내가 뭔가 지금 되게 급하니까 막 하게 돼요. 일단은 목표가 없는데 뭔가 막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거를 보통 우리가 취준이라고 하고 거기에 스트레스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직무가 설정되어 있지 않으면요, 일단 스트레스가 2배, 3배로 올라가는 건 당연하고요. 어디까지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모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직무를 가장 1번으로 설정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그래서 직무를 설정할 때는요, 일단 내가 이거를 좀 잘하지 않나? 단순하게 영어를 잘한다고 그냥 해외 영업? 이러진 않아요. 영어를 잘하는 걸 가지고 다른 걸 할 수도 있는 거죠. 또는 그게 전혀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자격 요건과 역량이 직무를 설정하면 딱 보여요. 그러면 취업을 하는 사람들은 아, 저 정도 준비를 하고 저런 걸 필요로 하는구나. 나는, 그러니까 갭 차이. 실제로 취업하는 사람들, 내가 가고 싶어하는 설정한 그 직무에서 취업하는 사람들과 현재 나의 차이를 객관적으로 넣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게 안 돼 있으면요, 여러분들 시간 쓰고 돈 쓰고 열정 다 헛짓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직무를 가장 먼저 설정하는 거를 저는 꼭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어떤 거를 하나만 합니까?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요. 일단 저는요, 학생들을 코칭할 때 직무를 2개, 3개 정도 저는 늘려서 지원을 하게끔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물류를 가고 싶어 해요. 그러면 물류 좋아. 그럼 물류를 전공했으면 갈 수 있는 게 물류, 유통, 무역, 해외 영업, 구매, 일반 영업 한 6개 정도 되거든요. 그 중에서 이 지금 코칭하고 있는 피코칭 대상자가 교과활동, 비교과 활동 이런 것들 한 것들을 쭉 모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쭉 모아가지고 어떤 직무가 가장 적합한지 고르게 합니다. 한 2개나 3개 정도를 딱 추린 다음에 각각 2개, 3개에 해당하는 경험 정리 리스트를 만들게 해요. 그래서 자기 어떤 걸 했고 어떤 걸 했고 쭉 적어내죠. 자, 여기에다가 경험 리스트를 적는 거는요, 나중에 자소서의 경험 소재로 활용되거나 면접 때 말할 때 소재로 쓰이는 것들입니다. 자, 이걸 정리를 해놓고 그 다음에 직무를 2개나 3개 정했죠. 당연히 자소서가 달라야 됩니다. 많은 학생들이 여기서 실수하는 게 직무가 어떻든 간에 나의 마스터본 자소서가 있으면 이걸로 넣으면 되지. 자, 그거 진짜 헛짓이에요. 다 떨어집니다. 기본적으로 직무를 2개, 3개 설정을 했잖아요. 그러면 나의 자기소개서 마스터본이라고 하는 것도 당연히 2개, 3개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컴퓨터로 따지면 새 데스크탑을 하나 더 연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직무를 하나만 고르지 마시고요. 저는 2개, 3개를 고르시라고 먼저 얘기를 드리겠고요. 거기에 여러분들 필요한 것들 가장 1번, 제가 뭐라고 그랬죠? 직무입니다. 직무 설정해놓고 필요한 것들 찾아내고 경험 리스트 정리하시고 거기에서 필요한 소재들을 가지고 자소서를 직무별로 완성해놔라. 여기까지가 1번입니다. 자, 이게 되어 있어야 내가 공고를 보면서 넣었을 때 그래도 면접은 갈 수 있지 않을까? 좀 내가 인적성까지는 그래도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 이런 이제 약간의 여러분들이 뭐 겐또, 나쁜 표현을 하면 겐또, 여러분들이 약간 가늠자가 생기는 겁니다. 세상은요, 공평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모두가 성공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건 이미 여러분들이 대학을 진학할 때 경험을 하셨을 것이고요. 또 사회로 나가는데도 그게 똑같이 적용이 되고요. 회사에 들어가셔서도 또 나이를 먹고 경력을 쌓으면서 당연히 모두가 성공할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무엇인가 잘 되는 게 있어요. 단박에 빡 이루어지는 거 있죠. 자, 이런 게 내가 취업 준비하고 구직 활동하는데 단박에 땅 해갖고 뭐 삼성, LG 붙었어요. 자, 그게 아니다. 나는 지금 단박에 뭔가 올 게 없다. 자, 그러면 그냥 솔직한 얘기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좀 보시고요. 내가 올해 2022년 어떻게 취업할지 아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자, 제가 얘기 드린 거 직무 설정하시면서 올해 2022년 취업 계획을 한번 잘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콘텐츠 여기까지고요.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 이 취준생 브리핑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이었습니다.